먼저 대한불교 조계종 전 원로의원이시고 현조 법현 스님의 은사님이신 일응당 지성 대종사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느 한 젊은이가 인생의 삶에 대한 고뇌에 차서 이곳저곳 이절저절 <clears throat> 나가서는 태고종, 천태종으로 방황하다가 마침내 팔공산 동화사에 와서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하기 어렵다는 조계종의 행자 생활을 잘 극복하고 조계종 사미승 예비승려가 되어 <clears throat> 사 년 동안 경전과 기초생활을 익히다가 또한 비구승이 되어서 전국 많은 사찰로 참선 수행을 하다가 또 자기가 느낀 바가 있어 계율학을 공부하겠다고 해서 통도사 율원에 들어가서 이 년 동안 계율학을 공부하고 마쳤습니다. 그 사람이 <clears throat> 바로 저에게 상자가 되었던 오늘 이 자리를 주관한 우리 법현 스님이었습니다. 뭐 제 상자지만은 아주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수행하고 사회에서 약간 모든 경험을 했지만은 절에 들어와서 행자 생활이라는 것은 밥 짓는 법, 반찬 만드는 법, 청소하고 또 습일에 대해서 염불 익히고 절에서 생활하는 기본 아주 제일 그 일꾼들이 하는 그런 일, 청소하고 밥하고 이렇게 뭐 그 살림살이하고 염불 외우고 또 불공하는 거, 또 제사 지내는 법, 이런 것을 육 개월 동안 그 행자생활 과정에서 그거를 다 했다는 것은 어지간한 자기의 그 결단이 아니면은 절에 와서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그것을 무난히 극복해서 저는 삼위계를 받아서 예비승이 되었고, 또 비구계를 받아서 대한불교 조계종 당당한 비구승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<clears throat> 십 년 동안 전국 사찰을 다니면서 선방에서 명상도 하고 참선도 해서 하고, 그리고 자기가 또 이렇게 느낀 바가 있어가지고 앞으로 현대사회는 참선만, 염불만, 그리고 우리 불교 경전만 공부해서는 사회와 소통하는데 부족함이 많다는 것을 느끼고 동국대학에 들어가서 또 박사학위까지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그것을 보고 참 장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주 앞으로는 훌륭한 그 승려가 되어서 모범적인 아마 사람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 관음신앙은 우리 불교의 보편적 신앙생활의 하나거든요. 이게 막 특히 어려운 것도 아니고 특히 쉬운 것도 아니고 우리가 정성만 기울이면은 할 수 있는 그런 것이지만은 이것을 어떻게 저는 구체적으로, 학문적으로, 논리적으로 이것을 저는 그 연구하는 것은 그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우리 법현 스님이 그 분야를 천착해서 오늘 하나의 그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래 그 주송을 보면 <clears throat> 저희가 그 박사 논문에 근거해서 관음주송을 어, 저술했다고 하는데 쉽게 썼다고 자기가 하지만은 그래도 읽어보면은 어려운 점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이것을 갖다 우리가 뭐 일반 책이나 소설 보듯이 한번 휘리릭 봐서는 별 의미가 없고, 이것을 읽을 때는 밑에 밑줄을 쳐가면서 곰곰이 곱씹어가면서 읽으면은 틀림없이 일반 책 열 권, 스무 권 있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법현 스님의 책 출간을 축하하고 또 여러분들에게는 그 책을 꼭 일독을 권하는 바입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